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워크스루밴 봉고3 초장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워크스루밴입니다. 킹캡 초장축이고요. 2018년시 2017년 11월 경유 오토 흰색에 18만 3천 킬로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워크스루밴은 캠핑용으로도 많이 사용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뒷면, 후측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운전석 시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 18만 3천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차량 나와 있습니다. 자, 룸미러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지금 보시면 룸미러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뒤에 적재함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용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자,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워크스루밴 봉고3 말씀드리면서요. 자, 자동문이 있고요. 중간문, 자동문이 있고 되어 있습니다. 자, 뒷대우도 교환했다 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 100% 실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워크스루밴 봉고3 초장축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18만 3,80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봉고3 워크스루밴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워크스루밴 2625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워크스루밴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